1876년 에디슨은 뉴저지주의 멘로파크 마을로 이사했습니다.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실험과 발명에 전념할 수 있는 조용한 곳이 매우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곳이야말로 내가 찾던 마을이야. 이렇게 에디슨은 이곳에 멘로파크 연구소를 지었습니다. 연구소가 완성되자 에디슨은 2층 건물을 용도 있게 나누기로 하였습니다. 1층 도서관, 재료실, 그리고 사무실로 쓰고 2층은 실험실로 쓰자. 실험실에 각종 전기장치와 수많은 약품들과 실험기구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곳에서 최고의 발명품을 만들어봅시다. 와! 예전과 달리 에디슨은 연구에 몰두하지 않았고 쉬는 시간이면 직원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내가 한 곡 더 연주하지. 하지만 에디슨은 한번 일을 시작하면 밤을 샐 정도로 무섭게 몰입했습니다. 오늘도 야근이야.
그러게 벌써 며칠째야?
에디슨은 연구소에서 한 달 평균 2개 발명품 만들 정도로 온 정성을 쏟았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가정이 점점 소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밤을 샜구만. 그러던 여보, 나왔어. 아니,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당신은 발명과 가정 중에 뭐가 더 중요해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어서 말해봐요. 내겐 둘 다 중요해. 둘 중 하나 선택하라고 하는 건 매우 어려운 문제다. 당신과 더 이상 짓거릴 예의가 없네요. 아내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점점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였습니다. 아내의 사치가 심해지자 재정 상태가 불안해졌습니다. 이번 달은 적자야. 조금만 아꼈으면 좋겠어. 당신이 나와 자식들 위해 노력해준다면 나도 달라지겠죠. 그러나 그 후에도 에디슨은 발명에 몰두할 일이 많았다. 한편 에디슨은 전신기로 신호뿐 아니라 목소리도 전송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였습니다. 전율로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그래. 많은 발명가가 전화기 연구를 하고 있긴 한데. 한편 전화기 연구했던 사람들 중에는 미국의 과학자 일라이셔 그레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설계 내용을 음파전선으로 300km까지 보내는데 전선을 통해 사용하는 전화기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특허 신청했지만 이 신청은 2시간 전에 먼저 그레이엄 벨이 신청하였습니다. 에디슨은 전화기 발명을 연구해왔고 어느 날 전기회사 사장이 에디슨을 찾아왔습니다.
전화기 발명을 꾸준히 연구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화기는 이미 벨이 특허를 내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벨의 전화기는 단점이 많아요. 당신이 기능 조정 전화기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하지만 전 벨과 경쟁할 필요 없습니다. 전 단지 벨의 전화기를 보완해 사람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화기를 연구했을 뿐입니다. 제안을 받아들인 에디슨은 고생 끝에 사진처럼 탄소 버튼 전화기를 장착한 전화기 발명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성능의 전화기 발명은 벨이 해줄 거야. 이후 에디슨은 소리와 기계를 결합시킨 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소리와 기계를 이용한 발명품이 많이 있을 거야. 전화기만큼 획기적인 발명품을 또 만들 수 있을까요? 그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자, 이거 봐. 이 핀을 진동판에 붙이고 그 밑에 파라핀 종이를 대는 거야. 여보세요? 그러자 종이가 팽팽해져 진동이 진동판을 자극했다. 자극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는. 이게 어떻다는 거죠? 사람 목소리에 따라 떨린 진동판이 전기신호를 만들어 반대편에서 신호를 받아 다시 진동판을 움직여 목소리를 재생하는 거야. 에디슨은 무궁무진한 발명의 열쇠가 있다고 믿고 몇 달 동안 소리에 반응한 실험을 계속하였습니다.
실험실에서만 지낸 게 벌써 몇 달째야?
여보, 이러다 쓰러지기라도 하면 발명이 다 무슨 소용이에요? 아, 아니야. 조금만 더 하면. 일단 집에 가서 좀 쉬어요. 머리를 식히고 나면 더 좋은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잖아요. 에디슨은 아내의 설득에 집으로 향했습니다. 머릿속 온통 실험에 관한 것뿐이었습니다. 어느덧 세 아이의 아버지가 된 에디슨은 연구소에 틈틈이 아이들에게 연구소 장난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건 진동판이라는 거야. 여기다가 말을 하면. 에디슨이 말을 하자 인형이 움직이기 시작했. 와, 움직인다! 아, 잠깐만. 소리를 내면 진동판이 떨리고 그 힘으로 움직일 수 있어. 그렇다면 움직임에 따라 진동판이 떨리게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어. 소리를 기록할 수 있다면 다시 재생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에디슨은 서둘러 연구실로 향했습니다. 위대한 발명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화에 계속.